Today we're gonna eat seaweed. It says it's wasabi, so it's probably spicy. It's see-through. Really crunchy, a bit salty.
여러분은 우리나라 김의 별명을 알고 계시나요? 김밥의 재료가 되기도 하고 반찬이 없을 때 밥에 싸먹기만 해도 맛있는 김이 최근 검은 반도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김이 이렇게 불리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최근 김이 수산식품 최초 수출 최고 금액을 달성하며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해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김이 세계 사람들에게 얼마나 사랑을 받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해외 여행객들 사이에선 한국에 와서 여행을 즐긴 후 돌아갈 때 꼭 사가지고 가야 하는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화장품, 아이돌 관련 상품, 한국의 과자 및 음식 등 인기가 있는 다양한 상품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당연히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단골 선물이 있는데요. 바로 한국의 김입니다. 한국의 김은 과거 일본 여행객들로부터 한국 여행 시 반드시 사야 하는 필수품으로 입소문을 타기 시작하며 알려졌는데요. 현재는 얼마 전 세계에서 김밥이 큰 인기를 얻으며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 및 동남아 지역에서도 큰 인기를 얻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한국 김밥의 인기를 이어 이번에는 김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인데요. 조미가 된 김의 짭짤한 맛에서 오는 감칠맛이 전 세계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것이죠. 실제로 얼마 전 해양수산부는 지난 11월 10일 기준으로 올해 누적 김 수출액이 약 7억 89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13일에 밝혔습니다. 이는 역대 최고 실적인 2021년도에 6억 9천만 달러를 넘어선 사상 최대치인데요. 이어서 12월 21일에 발표된 바에 따르면 수출 금액이 한화 약 1조 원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가 김을 수출하는 국가도 120개국까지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미국을 비롯해 동남아시아, 유럽 등으로 김 수출이 확대되면서 2010년 64개국이던 김 수출 대상 국가가 12년 사이 120개국으로 2배 가까이 늘어난 것입니다. 김 생산자와 가공 수출 기업이 기술 혁신과 신제품 개발을 위해 노력한 결과가 미국, 중국, 일본 등 전통적인 수출 시장뿐만 아니라 중동, 남미와 같은 신규 시장 개척이란 결과로 나타난 것이죠. 해외에 수출되는 김은 단순히 우리가 먹는 조미가 된 형태의 김도 수출이 되고 있지만 그 외의 다양한 형태로도 수출이 되고 있는데요. 김 자체는 조미김과 마른김 형태로 수출되고 있는 것은 물론 해외에서는 저칼로리 건강식품으로 알려진 만큼 다이어트 식단에 맞게 가공되거나 해외 사람들 입맛에 맞게 개량한 다양한 맛으로 수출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김 산업계 및 식품업계는 김자반과 바비큐 맛, 김치 맛, 와사비 맛 김처럼 다양한 맛을 개발하는 것은 물론 삼겹살에 싸먹는 김 등으로 형태를 새롭게 출시하는 등 제품 개발을 멈추지 않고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출된 김은 해외 글로벌 스타들이 김 스낵과 김부각 등을 다이어트용 스낵으로 즐겨 먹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외국인들 사이에 김 유행이 더 빠르게 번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미국의 사업가이자 모델인 카일리 크리스틴 제너의 딸이 한국의 김을 먹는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 김의 인기가 급증하자 외국인들이 김을 먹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김을 접한 외국인들은 과거에는 단순히 검은 종이라고 불렸는데 이제는 집에 쌓아놓고 있어요. 굉장히 중독성 강한 맛입니다. 김자반이란 음식은 늘 나를 배고프게 만들어요. 쌀로 만든 음식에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얼마 전에 바비큐 맛 김을 사와서 아이들에게 간식으로 주었더니 굉장히 좋아하더군요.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 아주 만족합니다. 한국에 여행을 가서 사온 김을 친구들에게 선물해 줬습니다. 얼마 뒤에 미국에서는 구할 수 없냐고 저에게 묻더군요. 미국에서도 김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맛이 있으니 한 번씩 먹어보는 것을 추천해요. 아주 맛있거든요. 라며 한국 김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심지어는 해외 유명 먹방 유튜버가 가공된 다양한 맛의 김을 먹는 영상을 찍어 리뷰하기도 했는데요. 과연 한국의 김이 해외에서 이렇게 인기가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해외에서 김이 맛있고 건강한 웰빙식품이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국민 반찬인 김은 칼슘, 칼륨, 비타민 A, 비타민 B12 등 영양소 또한 많이 들어있어 반찬으로 즐겨 먹으면 다양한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고, 방사무늬 김은 아미노산 함량이 100g당 41.4g에 달하며 특히 리신, 메티오닌, 트립토판 등 필수 아미노산 함량이 매우 높아 근육 강화, 피로회복, 뇌 기능 향상 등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김과 파래가 절반씩 섞인 파래김은 바꿔 말하면 김과 파래에 함유된 영양 성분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파래김에는 칼슘, 칼륨 등 미네랄이 풍부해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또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챙긴 김. 그렇기 때문에 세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대한민국의 대표 건강식품으로 자리를 잡아 세계에서 큰 인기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